신동빈 회장님, 이중건 부영회장님, 나머지 뭐 장관 이런 사람들은 아유 하루 종일 얘기해야 돼. 제가 이천십육 년도에 서울구치소 가서 산친이 네 번 바뀌고도 그 자리에서 못 나와서 울었겠어요? 안 울었겠어요? 거기가 너무 좋아서 더 살고 싶더라고. 자, 제가 영상을 보니까 지금 말씀하신 우리 스님께서 조계사에서 삼보일배를 하면서 제발 불교계에도 이 엉터리 썩어빠진 가짜들아 나가라고 하는 걸 보고 아유 눈물이 나더라고요. 아까 무릎이 어떻습니까? 무릎이, 무릎이 많이 아프다고 하는데, 자, 그래도 어떡하겠습니까? 우리가 곳곳에서 대한민국 청소를 깨끗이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호국 불교 스님의 이르신 성모스님의 연설을 청해듣겠습니다.
아, 전광훈 목사님은 음선 스님만 좋아하는 게 아니고 저도 좋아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자리에 올라올 때마다 여기 애국 동지님들한테 큰 절을 올리고, 전광훈 목사님이 안 오시면 사랑제일교회가 저쪽에 있기 때문에 꼭 큰 절을 올려요. 절하러 가는 것이 절 아닙니까? 내 절에서 왔거든? 내가 볼 때는 절에 이렇게 모신 부처님보다 더 존경스러워. 어? 스님들이 그래요. 왜 스님은 거기 가서 목사님한테 전화를 그렇게, 아니, 절을 하냐고. 그 양반 없으면 지금 대한민국 적화돼가지고 나라 망해가지고 종교도 사라지고 부처님도 사라지는데 얼마나 고맙냐고. 이제는 욕을 않더라고. 그리고 한 번 더 목탁을 내린 일이 있습니다. 이 목탁 소리를 듣고 첼로보대 고인 되신 박원곤 대장님의 명복을 빕니다. 깜짝 놀랐어요. 저도 올 초에 직장암에 걸려가지고 수술을 했거든요. 근데 한 두어 달 전에 걸렸잖아요. 여기 올 때마다 박원곤 그 대장님이 너무나 친절하게 이렇게 막 해줘서 기름 부음도 꿈만 같아요. 이게 사람이 죽었다고 해서 죽은 것이 아닙니다.
제가 왜 호국불교 승가의 상임대표 회장을 내가 맡고 있는 거니, 사명대사가 임진왜란 때 외놈들을 너무 많이 죽였어요. 근데 존경하잖아요. 근데 내가 이거 빨갱이는 죽여도 돼. 이 방패 들고 다니면 나한테 욕이에요. 불자들이, 스님들이. 스님이 돼가지고 왜 그렇게 고기 한 마리라도 죽이면 안 되는지, 왜 죽이냐고. 이거 제발 좀 빼라고. 그냥 안 빼기로 했어요. 아니, 나라가 망해서 이 외놈들한테 도립당하는데 외놈을 죽여야 우리가 살지. 안 그래요? 근데 이 빨갱이라는 놈은 김일성 있잖아요. 육이오 때 소련제 탱크로 우리 동족을 격파시키기 위해서 오백만을 죽인 놈들이에요. 이거 죽여야 됩니까? 아니야 됩니까? 전광훈 목사님 안 계셨으면 문재인이가 최연소 남북간첩인데 삶은 소대가리 이미 다 끝났어요. 껍데기만 남았는데 기적적으로 윤석열 대통령께서 우리 아스팔트가 한강은 내가 왜 이렇게 목이 잠긴다는 거니, 이번 주 토요일날, 아니 수요일날 저기 국민의힘 뚜껑 깔아갔기 때문에 거기서 뚜껑이 누군지 알아요? 한가벌이라는 까 부숴버리려고 가서 노래 부르다 보니까 오늘 깜빡 잊어버리는 거기 갔습니다만은 이 호국불교 정신, 원광법사의 살생무특이라고 있잖아요. 암덩어리가 나를 잡아먹으면 나는 죽어버리면 끝나버려. 육신이 있어야 영혼이라도 있지. 그래서 저는 조금 영이 늘어났는데 여기 어르신들 건강하시니까 너무 좋아. 오늘 본 것이 기적이고 행복이에요. 어르신들 보고 항상 건강하셔야 됩니다. 예? 그래야 매주 이렇게 또 보지. 그 기도를 내가 매주 하고 있어요. 그 보는 기쁨이 너무너무 행복해요. 오늘 이렇게 뵙는 모습. 자, 저는 고향이 익산이 익산, 일이라고 솜리라고 알죠. 우리 죽으라고 다닐 때만 해도 전라도에서 표 많이 나왔어요. 이렇게까지 예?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았거든요. 근데 지금은 완전히 기울어 버렸어요. 예? 이거요, 빨갱이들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우리 이 빨갱이들이 물이 들어가지고 이승만 박사, 박정희 대통령, 전두환 대통령 독재자라는데 저는 지금 꿈을 깼어요. 전라도 사람들 일찌감치 성적순 아이큐순이라고 하는 게 빠져나오는 것은 빨갱이 같아서 그분들이요, 왜 김일성이가 이승만 박사 육이오에서 죽이려고 했고 김신조 일당을 보내가지고 박정희 대통령을 각하를 죽이려고 했습니다. 전두환 대통령 각하를 아웅산에서 왜 죽이려고 했어요? 바로 독재를 막아냈기 때문에. 김일성은 독재를 막아냈기 때문에 대한민국을 독재 적화시기 적화를 막아낸 분이기 때문에 죽이려고 했던 겁니다. 정말 위대하지 않습니까? 미국은 또 왜 위대하냐? 그분들보다 더 위대한 분이 미국이에요. 고종이 나라 팔아먹어가지고 매국노 놈들이 일본, 일본말 쓰고 우리가 독재 나라가 됐는데, 그때 참 우리가 아무 관련도 없는데 미국이 히로시마 나가사키에 원자 핵폭탄을 터쳐서 우리가 생각지도 않았던 광복과 해방을 맞은 겁니다. 육이오 때 또 적화시키려고 김일성이가 내려왔을 때 또 미국이 기독교인 오십만 명을 구하기 위해서 빌리 그레이엄 목사님 따님이 평양 선교사 딸이었답니다. 트루먼한테 잠자고 있는 데 가서 휴가 때 전화해가지고 기독교인 구하려고. 이승만 박사는요, 미국식 민주주의, 자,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체제로 대한민국을 세운 국부입니다. 건국 대통령입니다. 건국 대통령! 국부! 이승만 대통령 만세! 민족 중흥의 영웅이시고 조국 근대화의 기서이시며 오천 년 가난을 물리치신 부국 강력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 각하 만세! 사십사 국에서 모기고를 털어 광주교도소 다섯 차례 습격을 막아냄으로써 제이의 육이오를 막아낸 구국 대통령 전주 대통령 각하 만세! 사 년 구 개월을 빨갱이들이 깜빵에 헌법을 파괴시켜 탄핵시켜 가둔 인권 대통령, 전세계 인권 대통령이자 대한민국 최초의 여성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 만세! 반국가 세력 종북주사파 간첩 빨갱이 민노총 전교조 위헌정당 민주당 척결 법대로 통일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만세!
최초에 박사 출신 교수, 교수 출신 김건희 여사님 있잖아요. 왜 그런 위대하고 국민의 자부심인 영부인을 못 잡아먹어서 난립니까? 이 빨갱이를 심판해요. 알았어요? 저는 그래서 김건희 여사가 부탁도 안 했는데 김건희 여사를 무너뜨리면요 윤석열 정권이 무너지고 대한민국이 무너지고 적화지기 때문에 이 자리에 항상 김건희 여사 만세를 부르는 겁니다. 최초의 박사 출신, 교수 출신, 영부인 김건희 여사님 만세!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분이죠. 광화문을 지킴으로써 빨갱이로부터 이 나라를 지키고 윤석열 대통령을 지킨 영적 지도자 전광훈 목사님 만세! 이학정국 만세! 자유 대한민국 만세! 대한민국의 영원하! 다음 주까지 건강하시고 그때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하버드 의대를 안 나왔지만 성호 스님의 암은 백 퍼센트 완치가 된 걸로 확인이 됐습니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은 빨갱이를 잡아야 되는데 이렇게 군에 있을 때 간첩을 직접 잡아.